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월 26일 월요일 연중제 3주간 월요일입니다. 매주 월요일은 월화수목금토 그 주간의 전례 성경 공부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연중제 3주간 월화수목금토 네, 보겠습니다. 그런데 월요일이 티모테오 축일이에요. 그죠? 티모테오와 티토 축일인데 기념일급 축일이어서 티모테오 이게 독서가 다르죠, 그죠? 네. 자, 전례를 보겠습니다. 네. 전례를 보면, 이번 주 전례를 보면 1월 26일이 티모테오와 티도 축일이고요. 예, 기념일이죠, 기념일. 예, 그래서 왼쪽은 제목이고 오른쪽은 전례예요. 그래서 1월 26일은 티모테오 축일 독서예요. 독서와 복음. 그래서 성 디모테오와 성 티도 주교 기념일 독서와 복음이고, 그 다음에 1월 28일 토마스 아퀴나스 축일인데 그냥 연중 3주간 수요일. 31일은 요한보스코, 돈보스코 축일인데 연중 3주간 토요일. 보시면 1월 26일만 독서와 복음이 바뀌고 나머지는 제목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기념일도 다 연중으로, 연중 3주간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나간다. 그런데 연중주간의 독서가 이렇게 사무엘기 학원이에요. 그죠? 사무엘기 학원. 네, 그래서 사무엘기의 역사적 배경을 오늘 보시겠습니다. 네, 성경연대표를 보시면, 자, 우리 지난주 수업 시간에 했죠, 그죠? 네, 사무엘기. 사무엘기가 어떻게 나왔는가? 네. 사무엘기 시작은 원신명기부터 시작합니다. 원신명기. 원신명기, 신명기 12에서 26. 원신명기는 그 제목은 율법이에요. 북왕국의 율법, 북왕국의 규범, 규칙. 예, 신명기 법전, 북왕국의 헌법입니다. 이 신명기 신학은 예언신학인데 어디서 시작하냐면 엘리야, 엘리사 북부 예언자 전통을 이어받아요. 그리고 100년 후에 호세아, 엘리야, 엘리사, 호세아의 북부 예언자 전통을 이어받아서 북왕국의 아버지들이 헌법을 하나 만듭니다. 그것이 신명기 법전이고, 우리 성경에서는 원신명기라고 불리고 신명기 12에서 26, 그 파트가 신명기 법전입니다. 맨 처음에 그 한 토막만 만들어졌고, 그리고 결국 30년 후에 멸망했죠.
721년 멸망하기 전에 아버지들이 이 율법을 예루살렘 성전에 보관했습니다. 100년 후에 발견됩니다. 요시야 시대 722년에 요시야 왕이 발견하고 종교개혁을 하게 됩니다. 국토 회복을 위한 종교개혁의 신학화 작업으로 한쪽으로는 국토 회복을 위해서 군사력을 키우고 또 한쪽으로는 어디까지가 우리 땅인지 신학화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율법, 신명기 법전 그 뒤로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신명기 역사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바빌론 유배 가서 한 번 더 수정을 하죠. 561년에 수정을 하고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400년에 구경 9개를 완성을 하는데 반을 잘라서 앞으로, 신명기를 앞으로 붙여서 5경이 완성됩니다. 5경이. 자, 그것을 도표로 보시면 이렇게 750년경에 1번 요거 신명기 법전이 완성됩니다. 750. 편집되는 거죠, 편집. 그리고 2, 3, 4 요거는 1월 30일 금요일 날 특강입니다. 법전들이라고 그랬죠. 요 법전들입니다. 십계명 법전, 계약 법전, 성결 법전, 신명기 법전. 요거에 대한 거를 그리고 요런 것들이 있죠. 전승, 전승, 전승들이 모아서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가, 신명기가 이렇게 편집된 거. 창세기까지는 안 하고요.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역사적 배경, 법전들이 모아가지고 신명기 역사서 앞에 붙었다. 그거를 금요일날 특강 때, 월피정 때 설명하겠습니다. 네. 다시 사무엘기의 역사적 배경은 사무엘기 시작은 신명기 법전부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750년 신명기 법전. 신명기 법전 뒤에 요시야 왕이 공중 서기관들을 통해서 신명기 신학자를 통해서 신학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뒤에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에 작업을 하는데 바로 여기 사무엘기 있죠. 오늘 사무엘기 학원인데, 그래서 사무엘기가 요시야 종교개혁의 신학화 작업으로 요 다섯 개를 신명기 역사서라고 합니다. 신명기 역사서 중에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사무엘기구나. 자, 그러면 사무엘기를 볼까요? 사무엘기. 네. 그래서 사무엘기 하권 5장입니다. 네, 사무엘기 하권 5장 월요일인데, 요 월요일은 티모테오 축일이니까는 이제 바뀌었죠. 티모테오 축일이 아니라면 요거라는 거예요. 독서가. 그래서 다윗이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왕이 되었는데 7년 반 동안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왕, 유다의 왕이었는데 북왕국의 10개 지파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와서 우리의 왕도 되어주시오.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북왕국의 10개 지파의 원로들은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아와서 계약을 맺었다. 왕이 되어주기로. 그래서 다윗은 7년 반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이었는데 그 다음에 나머지 33년 동안 이스라엘의 왕도 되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도 되었다. 그래서 다윗이 12지파에 속하지 않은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해서 점령했어요. 그 땅에 여부스족들이 사는데, 그래서 항복을 받아서 점령을 해서 다윗성이라고 그랬습니다. 다윗성. 그죠? 네. 화요일 거 볼까요? 화요일 거. 네. 화요일 거는 사무엘기 하권 5장 방금 했죠. 6장 사무엘기 하권 6장. 다윗이 이제 다윗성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했죠. 그래서 다윗이 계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깁니다. 네. 아비나답의 집에서 오벳 에돔의 집으로, 오벳 에돔의 집으로 옮겼다가, 다윗이 다윗성으로 가져가려 하다가 갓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옮겨서 오벳 에돔의 집에서 석 달 머물면서 축복을 내리니까, 그래서 다윗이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주님의 궤를 모시고 옮겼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미리 쳐둔 텐트 안으로 주님의 궤를 옮겼습니다. 계약궤를. 그리고 제사를 지냈다는 내용입니다. 자, 수요일은 이제 나탄의 예언인데 사무엘기 5, 6, 7장이에요. 그죠? 5, 6, 7장 나탄의 예언. 그래서 주님의 계약궤를 텐트에 옮겼는데 보니까 다윗은 궁에 사는데 주님은 텐트 안에 살아. 그래서 다윗이 나탄 예언자에게 보시오, 나는 이렇게 궁에 사는데 주님은 텐트에 머무르고 있어. 내가 주님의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날 밤 주님의 말씀이 예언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줍니다. 다윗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한다. 예, 주님이 살 집을 네가 짓겠다고? 내가 여태까지 뭐 또 어떤 집에 산 적 있냐? 예, 텐트만 있으면 계속 옮겨 다녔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계속 움직일 때, 예, 텐트와 함께 다녔지. 그리고 내가 집 지어주라고 한 적 있어? 한 번도 없지. 근데 네가 내 집을 짓겠다고? 근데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인데 사실 하느님이 집이 필요하진 않거든. 근데 네가 주님의 집을 지어주겠다니까 오히려 주님이 너의 집을 지어주리라 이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다윗의 후손 중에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집을 지으리라. 네. 요 나탄의 예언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예, 하느님의 성전을 지으리라. 그리고 그 나라는 영원하리라. 영원하리라. 예. 다윗의 후손의 집안, 다윗의 왕자는 영원하리라. 16절 영원히 튼튼하게 되리라가 수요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윗이 감사 기도합니다. 목요일 독서는 주님이 이렇게 다윗을 이끌어 주시고 여기까지 이렇게 하셨는데 다 그것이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당신 백성을 이끄시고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주님의 백성, 주님은 이스라엘의 하느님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요 내용을 보면 주님 다윗의 왕자가 영원하다고 했죠. 예? 요 내용 잘 보면요. 야, 꼭 말씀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예. 약속 꼭 지켜야 돼요. 그 얘기예요. 쭉 읽어보세요. <laughs> 이제 당신 종 집안에 기꺼이 복을 내리셔 당신 앞에 영원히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당신께서 말씀하셨으니 예, 당신 종의 집안은 영원히 복을 받을 것입니다. 꼭 약속 지켜야 돼요. 딴소리 하기 없기 이거예요. 그죠? 약속 지키세요 하는 그런 <laughs> 내용입니다. 목요일 잘 읽어보시기. 금요일 거. 자, 금요일은 이제 다윗이 11장입니다. 11장. 다윗이 밧세바의 남편을 죽이고 밧세바를 차지하는. 예. 저녁에 다윗이 잠자 일어나서 왕궁 옥상을 거니다가 왕궁 옆에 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귀족이죠. 귀족. 귀족의 여인이 바깥에서 목욕을 해. 예, 계략입니다. 계략. 예, 누구냐? 그러니까 우리아의 아내입니다. 데리고 오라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아에게 이렇게 했는데, 예, 우리아가 아주 충실한 군인이었어. 그래서 안 되겠다. 죽여라. 그래서 다윗이 그를 죽이게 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아도 죽었다. 예, 그래서 토요일 날 독서를 보면, 예, 사무엘기 하권 12장입니다. 그죠? 5, 6, 7, 11, 12. 5, 6, 7, 12, 12. 11, 12. 예, 나탄이 다윗을 꾸짖습니다. 예, 그래서 예화를 쭉 들면서, 예, 두 사람이 사는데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사는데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와서 <clears throat> 자기 양은 안 잡고 가난한 이의 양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는 다윗이 이런 나쁜 놈이 있나? 그 놈은 죽어 마땅하다. 그러자 나탄이 임금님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우리아를 칼로 쳐 죽이고 그의 아내를 아내로 삼았느냐? 나쁜 놈. 그러니까 다윗이 그래? 그렇게 말씀받았다고? 너 이리 와. 호위무사 없느냐? 나탄을 쳐라. 이렇게 하지 않고 다윗이 나탄에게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죠. 네, 이거를 얘기한 나탄도 대단하고 나탄을 죽이지 않고 회개하는 다윗도 대단하죠. 그죠? 네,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게 토요일 독서예요. 네. 자, 그럼 복음을 쭉 볼까요? 복음을 보면, 예, 월화수목금토 복음을 보면, 예, 이게 몇 장이냐? 3장입니다. 예. 마르코 3장, 마르코 3장, 예수님과 베엘제불. 월요일 거는 이제 티모테오 축일인데, 이제 이거 연중 3주간 월요일은, 네, 사람들이 짓는 모든 죄는 신성 모독하는 것도 괜찮아. 오케이. 근데 주님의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한다. 네, 무슨 말일까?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의 참 가족, 네, 예수님의 참 가족. 네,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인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주님의 영적 가족, 참 가족이다. 마르코복음 4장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수요일. 자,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는 마태복음에 있는 게 제일 정확해요. 자, 씨 뿌리는 사람. 자, 이걸 보세요. 씨 뿌리는 사람이 있고 씨가 있어. 그리고 땅이 있어요. 씨 뿌리는 사람, 그리고 씨, 땅. 어느 게 포인트일까요? 사람, 씨, 땅. 어디가 포인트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농심, 농부의 마음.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는데 그 씨가 이 땅 저 땅에 있다는 거죠. 길바닥, 돌밭, 가시덤불. 그런데 농심은 그 씨가 좋은 땅에 떨어져서 100배 열매를 맺기를 희망한다는 것입니다. 농심입니다. 농심. 근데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 예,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비유로 말씀하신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설명은 초대교회 설명이니까는 이제 볼 필요 없고, 목요일 등불은 침대 밑에 놓지 않는다. 등불은 등경 위에 놓는다. 그죠? 예. 그리고 되어주는 데만큼 받을 것이다. 더 받을 것이다. 영적인 부익부 빈익빈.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너희가 되어주는 만큼, 너희가 되어서 주는 만큼 되어서 받을 것이다. 예, 요거 잘 새겨야 돼요. 예. 사람들이 봉헌을 1,000원짜리 내고 억만금을 받을 걸로 생각해. 근데 무의식 안에서는 에휴, 내가 주님께 1,000원 냈는데 복을 주겠나, 그러니 복이 없죠. 예, 복 쪼가리가 없죠. 예. 자, 봉헌에 관해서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영적인 부익부 빈익빈. 저절로 자라는 씨앗의 비유. 하늘나라는 이와 같다. 하늘나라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점점 점점 풍요로워진다. 그리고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겨자씨. 모래알 정도로 작은데 종말에는 엄청난 위력을 드러내온다. 자, 토요일날은 풍랑을 가라앉힙니다. 네, 토요일날. 그래서 풍랑이 거센데 같은 배를 탄 제자들이 막 걱정해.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셔요. 호수도로 잠잠해져라, 조용히 하라.
하시니 바람이 졌고 보여졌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길래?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그죠? 네. 자, 그러면 오늘 연중제 3주간 월요일은 이제 오늘 디모테오 축일인데 연중제 3주간 월요일 맞아서 월화수목금토 새벽반 성경 공부 해보셨고요. 특별히 사무엘기 하권 5, 6, 7, 11, 12 이렇게 사무엘기 하권 공부했고, 사무엘기의 역사적 배경 우리 같이 공부해 보셨습니다. 그죠? 복음 마르코 복음 했고요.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전래성경 성경 공부 복습해 보시겠습니다. 복습에 그죠? 우리 성경 공부는 창세기부터 쭉 신명기 역사서, 토라 역사서, 예언서 이렇게 쭉 요한묵시록까지 공부하는데 전래서는 어떻게 이용이 되는가 우리 새벽반에 복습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은 월요성경, 월요성경 영명축일 미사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월요일에 감사미사, 양현성체 감사미사. 아, 양현성체구나. 네. 네, 성체 준비 깜빡했네. 네. 자, 화요일은 화요삼피정입니다. 자, 화요삼피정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화요삼피정. 그래서 한성대 입구역, 여기 한성대 입구역 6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한성대 입구역에서 내리셔서 6번 출구로 나오셔서 그냥 쭉 올라가셔요. 길상사 쪽으로 쭉 가시면 한 5분 정도 가시면 여기에 구포국수가 나옵니다. 구포국수 1호점. 1호점으로 12시 전에 오셔야 돼요. 예, 그래서 산에 안 가시는 분들은 한성대 입구역으로 오셔서 6번 출구로 나오셔서 길상사 쪽으로, 성북동 성당 쪽으로 쭉 올라가셔서 5분 정도 걸어가시면 구포국수 1호점, 거기서 우리 영명축일 행사와 함께 식사, 국수에 국수, 제가 삽니다. 제가 사고 계산은 딴 분이 하실 거예요. <laughs> 네, 국수 드시러 다 오시기 바랍니다. 오실 분들은 반드시 010-8889-5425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1월 30일은 법전에 관한 특강이 있겠습니다. 월피정이 있습니다. 네, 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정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